그, 예, 이 저기 제가 개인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앞에 계신 어머니가 아까 지명을 당해서 막 준비하고 있었는데 지나가 버려가지고 이분을 마지막으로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마이크 전해드리고요.
여기까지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제 시간이 예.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포천 석탄발전소에 처음으로 같이 들어갔던 이연자입니다.
아, 그러세요?
지금은 그 시민운동의 연장선상으로 탄소중립 에너지 융합과의 경희대학원에 재학 중인데요.
음.
먼저 말씀드리고 싶으신 것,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 방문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경기 북부는 땅덩어리가 큰 대신 인구가 적으니까 석탄발전소나 어, 산업 연천군에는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지금 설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그 계속되는 갈등 관계가 생기는데 왜 항상 시민들은 먼저 그게 알지 못하고 나중에 알게되는지, 그래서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령으로 공공기관의 갈등 예방에 해결에 관한 규정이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절차를 지켜지지 않아도 제발 어, 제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민간 갈등관리 기구를 법정기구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갈등관리 조정관을 어, 공개 채용하셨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군사시설이 휴폐업이 되고 있고 또한 포천에는 로드리게스 사격장이 있는데요. 이제 그 사용하지 않는 군 시설이나 폐교 같은 경우는 태양광이나 이런 재생 시설을 설치할 수 있도록 하셔서 주변에 있는 그 지역 주민들이 기본소득으로 활성화할 수 있게 그 기회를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한 그 로드리게스 사격장 같은 곳에서는 방산 연구나 군수사업 전시장과 테스트장을 만들 수 있는 국가산업단지를 만들어서 그 지역 상생할 수 있게 해주시고, 훈련은 포천에서 하시면서 왜 그 산업비나 그 개발하는 곳은 타 지역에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그러니까 수정법에 그 대기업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국방부와 대통령님과 행안부 모든 분들이 그 같이 머리를 맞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는 매일 북한과 그 남한의 이번에 윤석열 정부에서 겪었던 그런 일이 있듯이 국제 평화 도시를 만들어 주셔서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그 유엔 기구나 아니면은 그 국제 기구들이 설, 어, 오는 평화 도시를 만들어서 중립적인 평화지대가 만들어질 수 있게 그런 포괄적인 그런 정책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안을 드리고 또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의견 직접 듣지 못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저희가 준비해드린 서면